지금 집중 안 했죠? 네, 또 틀렸죠. 공부하기 싫은 건 알겠는데 이왕 온 거 3일만 한번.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름 토익 캠프 숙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이 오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설레이는 마음 가득 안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go! 안녕하세요. 정재호와 함께하는 여름 토익 캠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물건 해치지 않아요. 제가 사실 전문 토익 강사는 아닌데 그래도 단기간에 점수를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믿고 한 번만 따라와 주세요.
네.
별로 기대가 안 되시나 봐요. <laughs> 아니, 공부하기 싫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왕 온 거 3일만 한번 믿고 화이팅 한 번만 해봅시다. 어때요? 괜찮아요?
네.
지금 집중 안 했죠? 딱 방금 전에 나온 강의 연속 문제인데 이걸 틀리면 어떡해요? 집중 안 했네 이거.
아니, 옆에서 계속 그렇게 쳐다보고 계시니까 집중 안 돼요.
지금 제 핑계 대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집중합시다.
네.
집중 화이팅.
아, 더워.
근데 진짜 친절하지 않아?
응.
똑똑하고 말도 잘해.
아니, 나는 정재호 그냥 실제로 보는 것만으로도 됐다. 뭐 이러고 왔거든. 근데 공부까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 신기해.
어제 공부해보니까 어때요?
음,
힘들죠?
네.
아무리 정재호와 함께하는 토익 캠프라고 해도 그렇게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공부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네.
그래도 인공지능이 우선순위에 맞춰가지고 꼭 필요한 강의들 들을 수 있게 도와주니까 어떠세요?
근데 이게 뭔가 제 자신이 분석되면서 진짜 과학적으로 저한테 필요한 공부만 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요.
네. 기분.
네.
기분이 아니라 진짜요, 팩트. 정말로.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 지금 같은 열정, 노력 다 너무 좋아요. 이 캠프 성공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그 성공까지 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이게 저희가 기존에 해오던 공부 방식이랑 조금 달라서 그런지.
핵심은 얼마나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냐, 내 실력에 맞춰서 실시간 변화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커리큘럼을 통해서 본인에 맞는 문제들을 풀고 내게 매칭되는 강의들을 듣는 그 모든 과정들을 바로 가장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해요. 얘기가 너무 어렵나요? 근데 이게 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 학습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학생들이 굉장히 어색해하더라고요. 이게 기존의 학습 방법처럼 1강, 2강, 3강 이렇게 순서대로 이어지는 강의도 아니고 문제를 파트별 순서대로 푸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머지않아서 학생들도 이해를 하더라고요. 왜 이러한 학습 방법이 단기간에 점수를 올려줄 수 있는지. 저희 토익 캠프가 앞으로 쭉 성장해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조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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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요. 안녕.